가격 낮추고 볼만한 영화가 생기니 다시 영화관엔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좀비딸은 삼백만을 넘을 것으로 예상되며 조정석 코미디는 성공한다는 공식까지 나왔죠. 거기에 일본 현지에서 십칠 일 만에 천이백만 관객수를 넘긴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이 팔월 말에 개봉을 확정 지으면서 벌써 예매율 일 위를 달성해버렸습니다. 이렇게 팔월까지도 여름 극장가는 박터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장편 영화 데뷔작으로 구백사십이만 명이라는 관객수를 모은 이상근 감독이 윤아 배우와 함께 악마가 이사왔다로 돌아왔습니다.
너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똑바로 들어. 믿기 힘들겠지만은 내 딸 선지는 악마다.
저는 시사회를 통해 먼저 보고 올 수 있었는데요. 과연 이 작품 엑시트 이상의 재미를 주었을까요? 과연 좀비딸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백만을 넘기기도 힘든 지금 영화 시장에서 또다시 흥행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진짜 오빠 좋아해요.
난 안 속아!
시사회를 통해 보고 온 악마가 이사왔다 후기, 쿠키 영상은 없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스포일러 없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에게 명한다. 당장 그 몸에서 나가라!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니야, 그런 거 하지마.
일단 간단하게 줄거리를 소개해드리고 넘어갈게요.
배달 음식 안 시켜 먹어. 아, 반찬 싸서 밥 해 먹는다고. 아, 청소하지. 아, 사진을 왜 찍어 보내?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길구는 사실 세상의 상처를 많이 받고 퇴사한 상태거든요. 유일한 취미가 인형 뽑기라서 집에는 뽑아놓은 물건들이 가득 쌓여있는 상태죠. 그날도 별반 다르지 않던 일상을 보내는데
어, 우리 윗집 사시나 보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래층에 새로운 가족들이 이사를 옵니다. 근데 그 아래층 사람이 윤아야.
되게 아름다웠어. 천사가 있다면 그렇게 생겼을 것 같아.
바로 첫눈에 반해서 선지간다는 빵집도 찾아가요. 길구는 은근슬쩍 그녀의 주변을 맴돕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늦게 술을 좀 먹고 돌아갔는데 길구의 집은 십사 층이고 선지 집은 십삼 층이거든요. 근데 엘리베이터가 딱 십삼 층에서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 평소랑은 느낌이 많이 다른 선지가 폭주합니다.
너 내가 악마로 보여?
평소에는 얌전하고 차분하던 그녀가 새벽 두 시에는 악마로 빙의해서 돌변하는 거죠. 새벽 두 시부터 한 세 시간 정도를 돌아다니고 좀 놀고 해야 다시 선지로 돌아가요. 그러니 맨날 선지 아버지는 매일 새벽 두 시마다 악마를 어르고 달래는 겁니다.
아유, 또 왜 그러세요? 아유, 좀.
근데 가만 보니까 길구가 선지한테 관심이 있어 보여. 그래서 이 악마랑 놀아주는 일을 길구한테 맡기면서 영화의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길구야, 부탁한다.
영화의 라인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우들이 일단 코미디에 굉장히 특화된 배우들입니다. 일단 윤아 배우는 공조, 엑시트로 코미디 경력을 쌓아왔고
아, 더 세게!
주현영 배우도 코미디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죠.
황당하겠지. 내가 알아. 내가 다 알아. 내가 알아.
뭐 성동일 배우는 얼굴만 봐도 웃기고요.
길구야, 부탁한다.
거기에 안보현 배우까지 이 작품에서 코미디를 굉장히 잘 살립니다.
너도 진심이구나?
특히 이 작품에서는 배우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영화를 다 끌어갑니다. 연출이나 스토리는 특별할 것이 없거든요. 대충 영화의 스토리가 어느 정도 예상이 돼요. 그래서 약간 영화의 텐션이 낮아질 때쯤 배우들이 적당한 코미디를 선보이는데 이게 또 저희 상영관 기준으로는 타율도 아주 좋았습니다. 특히 성동일 배우의 코미디는 극장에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역시 이 분야에는 따라올 배우가 없습니다. 약간 성동일 배우의 분량이 조금 더 많거나 아니면 코미디를 한 템포 더 끌어가도 좋지 않을까 싶을 때 이상근 감독 영화답게 뇌절없이 끊어버립니다. 문제는 깔끔한 것에 초점을 맞춰서 그런지 배우들은 잘하지만 스토리나 연출에는 큰 한방이 없는 영화예요.
조상대대로 내려온 저주다.
이상근 감독의 작품 특징이 이번 영화를 보니까 확실해지더라고요. 코미디, 신파, 스토리 등등 뭐든지 적당히만 하는 것 같습니다. 코미디도 조금 더 가면 좋지 않을까 싶을 때 끊고 스토리도 이것보다는 조금 더 세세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딱 적당히만 그려내더라고요. 이 부분이 신파 같은 부분에 적용될 때는 장점이었거든요. 근데 스토리나 코미디와 같은 부분에서까지 적당히만 유지하다 보니 영화는 큰 한방이 없습니다. 후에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엑시트는 그래도 확실한 특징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영화는 장르적인 특징도 없고 그렇다고 코미디 요소가 다른 영화에서 볼 수 없는 시퀀스였던 것도 아니죠. 거기에 중후반에는 스토리까지 힘이 많이 부족하고 지루하게 느껴지기까지 하거든요. 즉 평가가 좋다면 배우들에게 좋은 점수를 주는 것이지 영화가 좋아서 감독이 잘해서 주기는 힘든 영화입니다.
그래 뛰어! 용기를 내!
용기 내지 마세요!
악마가 이사왔다가 장편 데뷔작이고 후에 나온 작품이 엑시트였다면 전작에 나온 아쉬움을 잘 보완해서 발전한 감독이라는 소리를 들었겠지만 엑시트가 먼저 개봉하고 후에 악마가 이사왔다가 나왔다는 건 되려 퇴보했다는 생각이 들 뿐입니다. 제가 엑시트를 좋게 봤던 이유는 이타적인 주인공, 갈등을 유발하는 빌런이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물론 엑시트에서도 이타적인 행동은 하지만 이것을 한 번 더 비틀어 인간미를 부여했고 갈등 요소가 나오더라도 이것이 크게 영화를 보는데 거슬리지 않는 정도의 수준이죠. 거기에 한국 재난영화라고 하면 뻔한 클리셰가 존재하잖아요. 아무래도 재난영화가 제작비도 많이 들고 씨지 퀄리티도 굉장히 중요한 장르인데 그동안 한국 영화는 이런 부분에서 할리우드와 경쟁이 되지 않으니 노골적으로 감정을 호소하며 부족한 부분을 채웠죠. 물론 이런 것들이 성공한 케이스도 있지만 이미 이런 패턴이 관객들에게 먹히지 않던 시점에 이 엑시트라는 영화가 나왔습니다. 재난이라는 장르를 박아놓고 대놓고 탈출 액션 코미디라는 것으로 신선도를 보장했죠. 심지어 영화 내에서는 이것이 제대로 먹혔습니다. 신파가 나올 때는 예상치 못하게 비틀어 웃음을 주고 제작비보다 할리우드를 따라갈 수 없다면 클라이밍 액션으로 관객들에게 보는 재미를 선사하죠. 이기적인 인간군상, 정부의 무능한 대처, 안전 불감증 등등 속 터지는 고구마를 사용하지 않으면서 관객들에게 깔끔하게 보기 좋은 영화를 선보였습니다. 거기에 저번 좀비딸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코미디란 장르가 정말 어려운 장르 중 하나인데 이상근 감독은 이것을 잘 소화해냈죠. 저는 이것이 진보한 한국 영화 감독들 사이에서 이상근 감독이 빛을 본 이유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번 악마가 이사왔다는 이상근 감독만의 클리셰를 깨부수는 과감함이나 혹은 다른 영화에는 없는 한 가지가 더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엑시트는 재난 영화에서 유독가스가 나오는 것도 신선했고 우리에게 익숙한 고층 건물을 뛰어다니며 우리에게 익숙한 쓰레기 봉투나 아령 같은 것들을 활용함으로써 한국 재난영화에서 한 가지를 더 추가해서 신선함을 주었죠. 근데 이 영화는 코미디 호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엑시트에서 봤던 감독의 장점이 쏙 빠지면서 평범한 코미디 영화가 된 것이 많이 아쉽네요.
놈이 원하는 걸 해주지 않으면은 무슨 일을 벌일지도 몰라.
아마 많은 분들이 좀비딸과 악마가 이사왔다를 고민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떤 작품을 선택할지와 어떤 분들이 선택하면 좋을지를 알려드릴게요. 두 작품 모두 한국 코미디라는 범위 안에서는 비슷한 느낌이 있습니다. 다만 좀비딸은 조금 더 가족에 관한 이야기고 악마가 이사왔다는 가족 한 스푼의 로맨스 한 국자 정도입니다. 로맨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악마가 이사왔다, 가족에 관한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비딸, 딱 이 정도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웃음 타율은 제가 봤던 상영관 기준으로 비슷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거기서 신파를 조금 더 덜어낸 것은 악마가 이사왔다고 후반까지도 텐션을 유지하면서 뚜렷하게 이어지는 것은 좀비딸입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둘 중 하나를 추천한다면 저는 좀비딸을 볼 것 같아요. 솔직히 둘 다 비슷한데 제가 조금 더 이야기가 와닿은 게 좀비딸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악마가 이사왔다는 로맨스도 약간 감질맛나게 끝나는 감이 있는데 좀비딸은 가족 이야기는 확실히 들어가서 조금 더 이야기가 확실한 건 좀비딸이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떡상, 상한가, 성장성 잘 좀 봐봐. 악마인데 그 정도 감은 있을 거 아니야. 어!
오늘 진짜 확 없애버려?
자, 이렇게 오늘은 악마가 이사왔다를 보고 리뷰를 그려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상근 감독의 두 번째 상업 영화라는 점에서 또다시 어떤 신선함을 줄 것인가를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만약 점수가 짜다면 그 부분에서 짜게 준 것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어쨌든 오늘도 마무리하기 전 평점과 다시 보기 지수를 남기도록 할게요. 평점은 오 점 만점으로 남기고 다시 보기 지수는 총 사 단계로 평가할 예정입니다. 제가 돈 주고 영화관에서 다시 볼 정도의 작품, 스트리밍은 돈 주고 볼 정도는 아니지만 오티티와 같은 스트리밍 사이트에 올라오면 다시 볼 작품, 무료는 티비나 브이오디에 우연히 나오면 다시 봐도 무방한 그런 작품, 패스는 다시 볼 가치가 없는 그런 작품이다. 자, 그럼 악마가 이사왔다의 점수는 별점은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 다시 보기 지수는 무료입니다. 조금 더 이야기가 확실했던 좀비딸은 삼 점을 주었는데 저에게 악마가 이사왔다는 스토리도 코미디도 또 연출이나 소재까지도 다 중간만 한다는 느낌이었어서 딱 점수도 중간에 이 점 오 점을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사실 저는 한국 영화의 코미디나 로맨스를 좋아하는 사람 중 하나라서 이 부분을 더 냉정히 봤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역시 생각을 빼고 보시면 이상근 감독 특유의 쿨함에 매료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시사회를 통해 보고 오는 영화는 더욱더 냉정하게 평가하려는 점이 있습니다. 내가 돈을 지출하지 않았다고 또 현장에서 배우를 보고 왔다는 점에서 자칫 그것 때문에 점수를 더 주는 것은 아닌지 다른 영화들에 비해 한 번 더 생각한다는 점도 감안해주세요. 당연히 할인 쿠폰 사용하시고 가족, 친구, 애인과 함께 보신다면 기분 좋은 시간일 수도 있겠죠. K 코미디와 기분 좋은 로맨스를 좋아하신다면 선택하실 이유도 충분한 영화고요. 오늘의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은 악마가 이사왔다를 어떻게 보셨는지 자유롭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얼마 전에 업로드한 좀비딸 리뷰 영상도 재밌으니까 꼭 한번 보시길 추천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각종 영화 속 이야기로 계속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름그린의 박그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악마가 왜 선재 씨 몸에서 그러고 있어요?